아유, 덥다 더워. 어떻게 이렇게 더울 수가 있을까요? 지금 기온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치솟고 있습니다. 와, 정말 서 있기만 해도 온몸에 땀이 줄줄 흐르는데요. 그런데요, 여기보다 더 뜨겁고 아주 더운 곳이 있다고 합니다. 어딜까요? 바로 저기인데요. 우리 학생들의 열정으로 불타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펼쳐지고 있는지 지금 바로 함께 가보시죠. 오늘 찾은 곳은 삶이 풍요로운 교육을 만들어가는 충남평생교육원입니다. 꼬물꼬물 작은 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 우리 꼬마 친구들이 만드는 건 개성 만점 귀여운 종이배. 올 여름방학 수업 중 가장 인기라는 유아펀아트는 다양한 재료가 미술의 도구가 되고 여러 가지 예술적 기법을 더해 아이들이 즐겁게 놀면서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 예쁘게 배도 만들고 색칠도 했어요.
네.
이 펀아트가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좋은 점이 있나요?
어, 미술을 하는데 이렇게 놀이로 재밌게 할 수 있어서 자연스럽게 미술 감각도 키우고 그리고 색 감각도 키울 수 있어서 좋아요. 창의력도 생기고 상상력도 기를 수 있어서 자동으로 재미, 재미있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의 지도를 받으며 올여름 특별한 나만의 작품을 완성한 친구들. 개인 작품뿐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공동 작품을 만들면서 협동심도 기를 수 있답니다. 정말 유익한 프로그램이죠. 여기는 뭔가 굉장히 조용하고 집중하는 모습이 보여요. 아, 뭔지 궁금한데 저도 살금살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그리는 문자, 바로 캘리그라피입니다. 요즘 성인들 사이에서 한창 유행인 캘리그라피, 초등학교 친구들 사이에서도 아주 인기라는데요. 다양한 서체를 표현해 정서적인 안정감을 줄 뿐 아니라 언어 감성 향상에 도움을 주는 캘리그라피. 글자의 자유롭고 유연한 선, 여백의 미 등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면서 나만의 개성을 아주 듬뿍 담을 수 있습니다. 와, 우리 친구 그림도 너무 잘 그리고 글씨도 너무 잘 썼어요. 이렇게 수업 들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림 그리고 글씨도 같이 쓰는 게 재밌어요.
오늘 쓴 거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이건 가을이고요. 이건 나비라고 쓴 거고요. 이건 사랑이라고 쓴 거예요.
이야, 한석봉 같아요. 짱짱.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저만의 개성을 담아 도전해봤는데요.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해봤는데 이 배움의 중요성을 아주 깊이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제법 흉내를 낸 것 같지 않나요?
옆에 있는 친구의 표정이 제 캘리그라피 솜씨를 말해주는 것 같죠? 그런가 하면 신나는 음악이 들려오는 교실도 있습니다. 놀면서 배우는 줄넘기, 음악과 함께하는 줄넘기, 바로 리듬 줄넘기 수업인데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폴짝폴짝 발걸음이 가벼운 아이들. 와, 선생님, 확실히 음악이랑 같이 하니까 이 줄넘기 한 번 할 거 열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줄넘기는 아이들의 성장 호르몬을 자극해서 성장판 자극해서 키 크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비만도 예방하지만 균형 잡힌 몸매, 오다리나 또 X자 다리 등이 바로 곧게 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관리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예전처럼 그냥 줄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음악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기술들이 있거든요. 그 기술들을 하나하나씩 익히고 하면서 성취감을 느껴서 자신감 올리는 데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듬 줄넘기를 통해 키는 쑥쑥, 몸은 튼튼, 스트레스는 제로. 정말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저랑 같은 생각이겠죠?
친구들이랑 같이 뛰니까 재미있고 재밌, 재밌고 좋아해. 노래 틀고 같이 하니까 리듬도 더 맞고 더 재밌어요.
충남평생교육원은 학생들뿐 아니라 학부모님들에게도 교육의 기회를 열어놓고 더욱 신나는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요. 한 뼘 더 자란 아이들의 모습, 한층 더 성숙해진 성인들의 모습, 평생교육을 통해 미래의 나를 위해 투자하고 배움의 기쁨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와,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이 평생교육 프로그램 정말 알차고 유익한 것 같아요.
네. 어, 소확행이라고 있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건데요. 평생교육에서 느낄 수 있는 게 그 소확행이 아닐까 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저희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시원한 여름 보내십시오.
누구에게나 평등한 기회가 다양하게 열려있는 평생교육원의 알찬 프로그램들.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 소확행의 기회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